이천이십사 청소년 미래도전 프로젝트의 과정과 성과를 공유하는 활동 나눔의 날이 열렸습니다. 해남교육지원청이 해남교육 아우름 한마당을 개최해 지역에 기반한 교육 모델 구축을 위해 머리를 맞댔습니다. 안녕하세요, 반다은입니다. 제법 찬바람이 불어오는 계절인데요. 다들 겨울 하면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따뜻한 차, 호호 불어먹는 호빵, 여러 가지가 있겠는데요. 하지만 겨울은 별을 관측하기 좋은 계절이라고 합니다. 겨울은 대기가 건조해 구름이 적어 별이 잘 보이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십이월이 되면 대표적인 겨울 별자리, 오리온 자리를 쉽게 찾아볼 수 있다고 하니까요. 전남 교육가족분들도 웅크린 어깨 쫙 펴고 밤하늘을 올려다보는 여유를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주 전남교육 뉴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세상을 향해 마음껏 도전하는 청소년 미래도전 프로젝트의 활동 나눔의 날이 운영됐습니다. 일 년간 실천해온 청소년들의 도전 과제와 프로젝트의 과정을 통해 배운 것을 공유하는 자리인데요. 행사가 진행된 전라남도교육청 순천만 생태문화교육원의 장은영 학부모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안녕하세요. 학부모 리포터 장은영입니다. 저는 오늘 전남 지역 청소년들이 열띤 도전기를 만나기 위해 이곳에 나와 있습니다. 바로 오늘 청소년 미래도전 프로젝트 활동 나눔의 날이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꿈을 향해 도전해온 학생들을 만나러 함께 가보실까요? 청소년 미래도전 프로젝트는 학생 스스로 팀을 구성해 자신들의 꿈에 도전하는 활동인데요. 계획하고 실행하고 성찰하는 전 과정을 통해 미래 역량을 키우는 전남형 학생 중심 교육 활동입니다. 오늘은 다양한 청소년 미래도전 프로젝트 팀원들이 그간의 활동을 공유하고 소통하기 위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모든 우리 학생들에게, 청소년들에게는 나름대로 잠재된 그런 능력이 있다라고 보거든요. 그런데 그 잠재된 능력을 발굴하고 그것을 발현해서 나의 진로나 이런 것과 흥미에 맞춰서 좀 성장할 수 있도록 뭔가 드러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스스로가 만들고 또한 그런 공간이 있으면 찾아서 이렇게 나설 수 있는 그런 용기, 도전하는 모습, 이런 것들을 우리 전남인들 청소년들한테 바라고 싶습니다.
오늘 청소년 미래도전 프로젝트 활동 나눔의 날에는 여든세 개의 참여팀 청소년 약 육백여 명이 참여했는데요. 공연과 발표, 전시, 체험 부스 운영, 영상 발표를 통해 일 년 동안 자신들이 어떻게 도전하고 성취해왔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청소년 미래도전 프로젝트에 참여한 학생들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오늘 행사장에서 어떤 활동을 하셨나요?
아, 네, 저희 종소리 팀은요, 브이알, 로보마스터, 그리고 드론 체험 활동을 하였습니다. 이 활동으로 이제 에이아이에 관심 없던 사람들을 흥미를 더 돋구게 하기 위해서 진행하였습니다.
청미프를 통해 혹시 느낀 점이 있나요?
아, 네. 평소에 쉽게 접근해보지 못했던 것도 청미프를 통해 더 쉽고 다양하게 네, 접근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이 나눔의 날을 통해 저희가 좋아하는 것들을 함께 공유할 수 있었다는 그런 행동들이 이제 네, 정말 행복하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청미프!
특히 청소년 미래도전 프로젝트 국외 활동팀의 활동 내용은 사진 전시로 만나볼 수 있는데요. 청소년들이 도전 활동에 든든한 멘토로 함께한 선생님들의 모습도 각 프로젝트의 활동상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학생들이 이번 기회를 통해서 굉장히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게 되어서 꿈과 그리고 성공 경험에서 좋은 취지로 기회를 얻을 수 있게 되어서 굉장히 행복하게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청소년 미래 도전 프로젝트 중에서 여도 빵빵이라는 그 베이킹 프로그램을 통해서 참관하게 되어 저는 참관을 오게 되었는데요. 어, 아이가 비건 쿠키를 만들고 있었어요. 비건에 대한 생각을 다시금 하게 됐고 환경 보호와 동물 복지에 대해서 저도 다시 한번 생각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또한 맛도 너무 좋아서 이거를 그 경찰서와 노인복지센터에 기부를 하고 있다고 하니 더욱더 뿌듯하고 대견했습니다.
세상을 향해 마음껏 도전해온 전남의 청소년들을 만나고 나니 전남의 미래가 참 밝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청소년 미래도전 프로젝트 경험을 토대로 우리 학생들이 미래의 주역으로 당당히 성장하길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청소년 미래도전 프로젝트 현장에서 학부모 리포터 장은영이었습니다.
해남교육지원청이 우슬체육관에서 이틀간 이천이십사 해남교육 아우름 한마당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해남군 지역 유치원생부터 초중 고등학생, 그리고 학부모와 교직원 약 칠백여 명이 참석했는데요.
로컬리즘에 기반한 해남교육의 방향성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해남교육 아우름 한마당을 통해 전남교육의 구성원들과 함께 로컬리즘의 의미와 필요성, 사례를 공유하고 당사자성을 바탕으로 지역을 기반으로 한 다양한 성장 모델을 이룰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사 해남교육 아우름 한마당은 한반도의 시작, 지속가능한 로컬리즘을 논하다를 주제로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됐는데요. 특히 정책 강의, 수업 키움, 문화예술, 성장 공유의 키워드로 다채로운 체험이 마련돼 눈길을 모았습니다.
저희 학교가 작은 학교여서 진로 이제 설명해 주신다고 해서 고교학점제 관련해서 왔고, 이제 오후에는 두 개 문화체험했던 거 성과 발표가 있어가지고 아이들 데리고 왔습니다.
여러 부스들을 참여할 수 있게 되어 재밌었습니다. 초등학생들이 만든 책을 읽어봤는데 완전 잘 만들어서 깜짝 놀랐어요.
작년에는 이런 기회가 없었는데 올해 이렇게 막 부스 체험도 하고 공연도 보게 되어서 그런 점에서 좀 재밌고 어, 흥미를 느꼈던 것 같아요.
한편 해남교육 아우름 한마당에는 교육공동체가 함께하는 지속가능한 로컬리즘을 위한 공동선언도 진행됐는데요. 참석자들은 이를 통해 지역 중심의 배움을 다짐했습니다. 나주교육지원청 영재교육원이 세책례와 진다례라는 전통을 접목해 특별한 수료식을 진행했습니다. 세책례는 학업이 끝난 뒤 선생님께 감사를 표하는 행사고요. 진다례는 무사히 과정을 마친 학생들이 부모님과 선생님께 차를 올리는 전통 의례인데요. 나주 영재교육원은 학생들이 바른 인성을 갖춘 리더로 성장하길 바라는 마음에서 전통 행사를 접목한 수료식을 진행했습니다.
예의 범절 속에서 우리 학생들과 선생님이 그리고 학생들과 학부모가 서로 감사의 마음을 나누고 또 그걸 느끼고 그걸 새기는 그런 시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선한 영향을 미치면서 사는 멋진 민주시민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세책례를 하게 돼서 처음엔 좀 긴장이 됐지만 그래도 저희 부모님께 제 진심을 보여드린다는 점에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나주영재원 화이팅!
선생님은 물론이고 학생과 학부모 모두 경건한 마음으로 수료식에 임했는데요. 앞으로도 밝게 빛날 우리 학생들의 앞날을 응원합니다.
영광 학생예술동아리 랑뮤의 제십 회 정기공연이 성공적으로 치러졌습니다. 영광의 역사인물인 조선의 학자 강항 선생님의 이야기를 담은 뮤지컬을 선보였는데요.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영광 학생예술동아리 랑뮤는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학생들이 주축이 되어 활동하고 있는데요. 이번 정기공연에서는 지역의 역사와 문화를 조명하기 위해 조선의 학자 강항 선생님의 일대기를 뮤지컬로 제작했습니다. 학생들은 이번 무대를 위해 수개월간 연습했고요. 그 결과 완성도 높은 무대를 선보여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한편 학생들은 강항 선생님의 생애를 탐구하며 알지 못했던 지역의 역사를 이해하게 됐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사진으로 보는 학교 이야기 전해드리는 사진뉴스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는 어떤 소식들이 사진에 담겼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나진초등학교가 여수 여자만과 가막만에서 탄소중립 선도학교 학년군별 주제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학생들은 여자만 섬달천의 자전거 도로를 일주하며 해양 쓰레기를 수거했고요. 이를 통해 깨끗한 연안의 아름다움과 소중함을 일깨웠습니다. 노화고등학교가 대학 수학능력시험 종료 후 삼 학년 학생들과 학부모를 대상으로 심폐소생술과 응급처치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학교와 가정에서 응급상황이 발생했을 때 구성원의 생명을 지킬 수 있도록 실습 교육도 함께 마련됐습니다. 상암초등학교 묘도분교장 열 명의 학생이 학교로 찾아가는 여행토 프로그램에 참여했습니다. 여행토는 여수교육지원청에서 학교별 수요를 파악해 운영되는 행복한 토요 원데이 프로그램인데요. 학생들은 유리컵 만들기, 쿠킹스쿨, 비누와 캔들 디자인 수업에 참여했습니다. 목포교육지원청이 거점형 늘봄센터인 늘봄 목포의 신입생을 모집합니다. 늘봄 목포는 내년 삼월 개소할 예정인데요. 늘봄 서비스가 필요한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사 학년 학생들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모집은 십일월 이십오일부터 시작하는데요. 선발 기준과 증빙 서류에 대한 자세한 안내는 목포교육지원청 학교지원센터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이번 주 전남교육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알찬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